그래서 좀 본인이 스펙이 좀 짱짱하다 그러면은 그냥 각성란을 가는 게 나은 것 같고요. 본인이 스펙이 조금 부족하다, 약간 애매하다 그러면 이제 전승란으로 조금 상위 사냥터에서 파밍을 하고 나중에 추후에 각성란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지금 메타는 약간 란은 약간 그쪽이 맞는 것 같거든요. 풀도핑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수트핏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금 전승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아크만 사냥에 이어가지고 이번에는 별무덤 쪽 해안가 자리에서 한번 사냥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스펙은 266, 268, 그리고 도핑은 별채도핑, 그리고 활력, 크론정식, 파괴의 정령석에 마지막으로 정향비와 광분의 영약까지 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줌짓 바로 하나 찢어보고 정향비와 두 개 놓고 바로 풀도핑 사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게 지화고요. 일단 딜 자체는 나쁘지는 않거든요. 보시면. 아이고, 흑정궁이 나와버렸네요. 흑정궁 좀 잠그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이제 다시 좀 스피드하게 돌아보도록 할게요. 잘 안 오네요. 이게 꿰뚫는 심장이고 얘가 지금 한 방에 녹으면 좋은데 한 방에 녹진 않아요. 일단 스탠딩 딜 자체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일단 저는 먼저 그 지화를 먼저 돌려주는 편이고요. 사실 이게 제가 해보니까 각성란으로 이 정도 스펙으로 각성란으로는 별무덤을 돌 수가 없어요. 근데 약간 뭐 사실 딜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. 딜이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두 마리 이렇게 있는 거는 그냥 버리고 가는 게 맞는데, 가보겠습니다. 다시 이거 반각 해주고요. 바로 다시 끌고 와세요.
이런 식으로 좀 딜을 해봤는데 일단 끌고 와보겠습니다. 다 지화로 넘어뜨려주고 탄각추랑 그 애들 스킬을 좀 잘 섞어줘야 되거든요. 아, 아프네요. 현재 지화로, 그러니까 지화가 보시면은 알겠지만 지화딜이 거의 핵이에요. 이게 지화딜이 거의 핵이거든요. 애매합니다. 보시면은 약간 애매해요. 반각 해주고요. 다 끌고 와가지고 난원경 먼저 돌리고요. 지화 돌리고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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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콰가강, 쾅, 쾅, 쾅. 지금 탄각추까지 다 들어간 거거든요. 예, 선홍점창 같은 경우는 이제 잡몹 처리할 때 쓰면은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선홍점창이랑 제가 지금 살풀이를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는데, 선홍점창이랑 살풀이를 좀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반각 해주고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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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가강, 탄각추. 잘 낚입니다. <laughs> 잘 낚여요. 은근 허당이어가지고. 아, 왜 이렇게 안 쫓아오냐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몹을 잘 못 모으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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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자, 팡, 팡, 바바방. 조심하세요. 여기 <laughs> 보균자 있어요? 아, 저 아까 좀 기침 좀 나오던데. 아까 기침 좀 나오던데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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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, 돌아! 휘린드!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 전승란으로 지금 어저께 전승란 각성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냥 각성란 하면서 히스랑 아크만에서 그냥, 아크만은 솔직히 더 가면 안 되고, 주사위, 아니 뭐야, 그 나침반 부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크만은 좀 의미 없는 것 같고. 투수들 도망쳐, 안 돼! 도망치지 마! 아, 죄송합니다. 아니에요. 저 깨끗합니다, 부장님들.
지금 방금 좀 야한 드립 생각이 났는데 참았습니다. 그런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, 부장님들. 하여튼 무슨 얘기 하려다 말았냐? 아, 까먹었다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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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. 하여튼 안 죽고 사냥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. 야, 이거 나 지금 광분 없이 사냥하고 있는데? 광분 안 먹었어. 광분 없이 사냥이 되네요. 미쳤네. 방금 저 노도핑이었어요, 부장님들. 야한 드립. 야한 드립이 생각났는데 하여튼 참도록 하겠습니다. 야한 드립. 휠 돌고, 야, 3000개가, 그러니까 이제 광분을 제때 잘 먹어줬으면 한 3000개 정도 먹었을 것 같거든요. 쾅, 쾅, 쾅. 검마수. 침식이 안 나오고, 검마수가. 던지고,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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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. 자, 지화 돌려주고, 빠져나와서 모으고, 별사탕 쪽으로 끌고 와서 팽이를 한 번 더 돌리고, 던지고, 반각하고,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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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방. 다시 한번 팽이 돌리기, 이런 식으로. 재밌는데? <laughs> 재밌는데요, 부장님들? 부장님들, 란 하세요, 란. 성능은 모르겠고 재밌어. 재밌으면 됐지 뭐. 그렇지 않음? 팽이 돌리기. 성능은 모르겠고요. 우리가 뭐 언제 란을 성능 보고 했었나요? 그냥 재밌고 이쁘고 하니까 했지. 재밌고 이쁘면 되지 뭐. 아, 근데 이게 컨을 잘 못하겠어. 나 무게 200, 120 넘어가면 안 되는데. 팽이를 돌리고 던지고 반각하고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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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방. 팽이 한 번 더 짱 돌리고.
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재밌으면 됐죠. 다시 한번 쫙 돌리고 반각하고, 어이구 반각. 이게 느려. 살풀이가 좀 빠르면 좋은데. 팽이를 또다시 한번 쫙 꿀잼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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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이제 다이다이. 오케이. 오씨, 재밌어. 재밌으면 됐지 뭐. 재밌으면 되지 않았나요, 부장님들? 줌짓이 끝났습니다. 창고매들 쓸 수가 없네. 아, 얘를 넣어야겠다. 얘를 좀 넣으면 무게가 좀 빠질 것 같은데. 아, 무게 왜 이렇게 무겁지? 잡템이 맞나요? 잡템이 좀 맞나? 잡템이 좀 맞네. 이것도 뺄게. 빼도 잡템이 맞네. 존버하면 이거 나오겠지 또? 11분? 창고 11분 남았거든요? 11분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? 가볼게요 다시. 아, 얘 무겁잖아. 돈도 안 되고 무거운 거 애들 버릴게요. 오케이, 가자. 조지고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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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팽이 돌리기. 들어와, 들어와 이 자식들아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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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다시 한번 팽이 돌리기. 팽이잼. 두 마리 그냥 남기고 버리고. 아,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각성이 더 좋아요. 예. <laughs> 각성이 더 좋습니다. 스펙 되면 전 각성감. 스펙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 지금 이걸로 있는 건데, 스펙 되면 저 각성 갈 것 같아요. 각성 라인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모로. 가봅시다. 팽이를 돌려보세요. 찍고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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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다시 한번 팽이를 돌려보세요. 쾅, 쾅. 재밌으면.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 쿠툼 269를 맞추면은 보너스 공은 되게 거의 정점 아니에요? 딜 차이 그렇게 심하나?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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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방. 제대로 풀 콤보 맞으면은 녹긴 녹거든요, 애들도. 풀 콤보를 때리면은 녹긴 녹는데 정점은 아니고 추가공이 가장 큰 구간이에요, 그냥. 아, 그럼 결국에는 뭐 딜을 더 많이 올리긴 해야겠네.
그러니까 269, 그니까요. 저도 269 맞추려면은 딱 배심만 하면 되거든요. 배심하면 딱 269여가지고 일지 두 개 해봐야 어차피 2680이라 건절은. 와, 들어와. 돌리고 터트리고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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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방, 방막하고 방각하고 지하로 마무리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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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방, 팡, 팡, 팡. 아, 근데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한 3500개 될 것 같아. 이걸로 해도. 지금 이 스펙으로도 3500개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. 와봐. 와봐. 터트리고 터졌네요, 그냥. 와봐, 너도. 나와. 나와. 이리 와. 돌리고 던지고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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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방. 다시 지화 돌리고 이런 식으로 돌리고.